안녕하세요. 미소 다육이 채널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남동다육이 바이솔 신상이 많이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이쁜 바이솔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어, 날씨가 많이 춥고 오늘 첫눈이 왔습니다. 첫눈. <laughs> 첫눈 기념으로 저희는 지금 신상이 들어왔어도 다 이천 원씩 세일 가격에 들어갑니다. 남동다육 위치는 인천시 남동구 장수동 육백이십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만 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쁜 아가들이 많이 입고가 됐답니다. 아주 색감도 좋고 새로 또 들어온 이 여무시라는 이 아이는 아주 얼굴이 이렇게 한두짜리로 돼가지고 너무 멋진 아이가 들어왔어요. 이렇게 이 아이가 여무신이랍니다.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두, 삼 두도 요런 모양으로다가 어, 너무 커서 좋죠. 잔잔한 거보다 어우, 저 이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도 아주 굉장히 굉장히 이쁘답니다. 이렇게 얼굴이 큼직큼직하니 요런 사이즈로다가 이렇게 하고 있어서 요렇게 매력 있는 여무신도 신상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쁜 삼색 바이솔, 이렇게 색감이 잘 들어왔죠. 너무 이쁜 짙은 밤색으로 다 이렇게 물이 잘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속에는 약간의 좀 분이 있고 좀 털이 있는 삼색 바이솔, 이 아이도 신상이에요. 굉장히 아름답죠. 근데 이렇게 좀 얼굴도 사이즈도 아주 좋고 아주 매력 덩어리랍니다. 이렇게 삼색 바이솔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도 신상 로스라리아. 로스라리아도 이렇게 아주 탱글탱글 달가져 가지고 요렇게 들어왔네요. 얼굴수가 많습니다. 이게 달가져서 지금 오므라들어서 이렇게 좀 작아 보인 듯한데 굉장히 묵은 아이예요. 그러면서 요렇게 색깔 물들은 아이도 있고 굉장히 아름답죠. 로스라리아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아이는, 이 아이는 장미피핑 군생. 아, 또 굉장히 또 멋지답니다. 이렇게 완전히 꽃봉오리처럼 이렇게 이쁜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이쁜 색감. 아, 너무 아름답죠? 군생이라 또 더 매력 있습니다. 이렇게 장미피핑 군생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를 보시게 되면 지금 이건 지금 바닥에 있는 아이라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얼굴이 크죠. 레인보우가 또 이렇게 입고가 됐답니다. 얼굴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엄청 커요. 크면서 이 아이도 구, 굳혀져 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색감이 좋고 층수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우, 너무 아름답죠. 아름답고 매력있고 이렇게 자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어, 너무, 그리고 굉장히 건강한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다 얼굴이 막 큼직큼직 해가지고 요런 모양으로 들어왔습니다. 신상 레인보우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보시고서 많이들 찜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렇게 문어발 한두짜리가 얼굴도 꽤 크고 문어발이 또 이렇게 입고가 됐네요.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그리고 손끝은 빨갛게 물이 들어와서 라인을 살려주면서 아주 예쁘답니다. 통통 해가지고 이렇게 층수가 너무 좋아요. 한두짜리도 있고, 음, 저희가 이제 군생, 군생도 군생 먼저 나갔었죠. 근데 여기 지금 군생이 몇 개 있어요. 이렇게 군생을 원하시면 군생, 한두짜리 원하시면 한두, 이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근데 한두짜리가 얼굴이 굉장히 커서 아주 매력 덩어리입니다. 신상 문어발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또 그린이가 또 이렇게 큰 아이가 신상이 들어왔답니다. 이렇게 얼굴이 대품이에요. 그린이 굉장히 좋지요. 아주 층수도 좋고 입장이 아주 꽉 차가지고 너무 매력 있는 얼굴을 뽐내는 그린이. 아, 이 아이는 아주 또 아우, 굉장히 매력 있네요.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이쁜 그린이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이 아이 역시 여무신입니다. 여무신. 여무신 진짜 이번에 들어온 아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색깔이 좀 이렇게 들어와 있고 물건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턱시판, 턱시판 여전히 이렇게 예쁘죠? 통통해가지고 밥도 많고 턱시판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이 아이는 홍학, 홍학도 지금 너무 아름답죠? 이렇게 묵고 달가져서 요런 빛깔과 요런 색상을 띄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홍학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요 아이는 지금 너무 물건이 많아가지고요. 막 겹쳐놔가지고. 아, 이 아이는 캥거루, 캥거루가 이렇게 얼굴수도 너무 많죠. 많으면서 속에서 이렇게 이쁜 색감을 띄우고 있습니다. 캥거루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여기는 또 바이올렛. 바이올렛이 또 이렇게 한두 짜리도 있고 군생도 있습니다. 지금 위에까지 막 물건이 있어서 속에서 꺼내야 돼요. 잠시만요. 이렇게 바이올렛 군생은 요런 색감과 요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자구도 굉장히 많죠. 그 속에서 이쁜 색감을 올리고 있습니다. 한두 살이는 더 진한 색감을 좀 띄우고 있죠. 이렇게 보면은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요런 색상, 이렇게 이쁜 색상을 하고 있어요. 바이올렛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이 아이는 블론도, 블론도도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답니다. 그러면서 색감이 굉장히 많이, 아, 이렇게 탱글탱글해요. 색상이 파래도 굉장히 건강하게 보이고 굉장히 매력 덩어리로 보인답니다. 이 아이는 가운데서 삼 두씩 자구를 내고 있네요. 이렇게 전체가 다 그러네. 블론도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이 아이는 레드와인, 레드와인도 아주 예쁘죠. 색감이 이렇게 아주 이쁜 색으로 아주 잘 들어왔죠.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와인색으로다가 이렇게 색감을 띄우면서 일단은 잎장이 각이 진 바이솔은 아주 더 매력이 있답니다. 이 아이는 약간의 좀 하트 모양도 좀 있어요. 아, 너무 이뻐요. 이렇게. 레드와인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어, 이 아이도 신상입니다. 신상 팬더 바이솔. 어, 이 아이도 굉장히 지금 물도 좀 많이 들어왔고 원형으로 이렇게 완전히 잎장이 각이 져서 이렇게 좀 독특하게 보이죠. 더 매력있게 보이지 않나요? 요런 식으로. 그리고 이렇게 물이 들어올 거예요. 굉장히 멋지죠. 거의 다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물이 거의 좀 이렇게 좀 많이 좀 들어왔습니다. 근데 잎장이 완전히 다 각이 졌네요. 뭐 진짜 멋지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다 그래요. 굉장히 매력있죠. 팬더 바이솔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 아이는 데니, 데니가 요렇게 얼굴이 생겼답니다. 어, 너무 예쁘죠? 그러면서 완전히 아주 입을 또 완전 데니는 또 이런 추면은 이렇게 입을 다 다문답니다. 이렇게. 너무 멋지죠? 그러면서 원형으로 자구를 굉장히 많이 냈어요. 이렇게. 데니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레몬 크라우스, 레몬 크라우스 신상이 다시 들어왔습니다. 어, 신상 들어온 아이가 굉장히 밥이 많아요. 많아서 꽉 찼습니다. 화분에 이렇게. 와. 하여튼 바이솔은 지금 굉장히 건강해요. 이렇게 아주 꽉 찼지요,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꽉 차고 이런 식으로. 너무 아름답죠? 레몬 크라우스도 이천 원이 나갑니다. 와, 이 아이만 보면 색깔이 제가 반합니다. 점점 핑크색으로 변하고 있어요. 레드와인 계절금. 와, 어쩜 색깔이 이렇게 완전 핑크색으로 점점 진해지네요. 요런 색감. 어, 그리고 이렇게 옆에서 새끼가 나오는데도 새끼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완전히 너무 아름답네요. 진짜. 완전히 그냥 장미꽃 같아요. 어, 굉장히 매력있죠? 레드와인 계절금도 사천 원에 나갑니다. 자, 블랙탑 계절금, 블랙탑 계절금도 점점 이렇게 손끝 끝이 까매지면서 이렇게 노랗게 올라오고 있죠. 아, 이것도 너무 매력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층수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크고 얼굴도 크고. 블랙탑 계절금도 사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또 루비포트가 이렇게 한두짜리 신상이 들어왔습니다. 이 아이도 지금 루비포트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어왔죠. 요런 색상을 띄우고 있어요. 얼굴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한두짜리라 얼굴이 큼직하네요. 그리고 색감이 아주 잘 들어와서 아주 예쁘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게 돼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매력있죠. 루비포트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 아이는 갤럭시, 갤럭시도 탱글탱글하니 그냥 아름다운 모양으로 하고 있는 갤럭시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새솜털, 새솜털 바이솔인데요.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와, 색감이 아주 끝내줘요. 끝내줘. 색상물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잔잔한 솜털이 있죠. 새솜털은 요렇게. 그리고 잎장은 각을 지었죠. 아주 매력 있습니다. 새솜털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자, 그리고 피그니즈. 피그니즈도 지금 요렇게 남아 있는데요. 피그니즈도 너무 매력 있는 아이랍니다. 원형으로다가 다 이렇게 둘르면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크게 쌍두가 있으면서 자구를 이렇게 이중으로 다 내고 있답니다. 이렇게 원형. 가운데는 엄마, 둘레는 다 자구를 이렇게 띄었어요. 피그니즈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또 여기 보시면 칼칼레움 이렇게 아우 색상 너무 아름답죠? 이렇게 사두가 요런 색감을 하고 있어요. 와, 손톱 좀 보세요. 굉장히 매력있죠? 칼칼레움도 이천 원에 나가고요. 그리고 일리엄. 일리엄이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손톱이 길쭉길쭉해진다고. 근데 지금 그렇게 됐어요. 이렇게 가시처럼. 이 일리엄은 이게 특징이더라고요. 그러면서 매력을 띄운답니다. 색상과 요런 식으로. 일리엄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신상 연지 바이솔입니다. 이렇게 손끝이 아주 매력이 있게 요런 식으로 다 잎장은 한엽으로 나와서 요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연지, 연지를 찍은 것 같은 그런 손끝을 하고 있죠. 이렇게 연지라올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는 루즈, 루즈입니다. 루즈. 이렇게 한두짜리로 이런 모양, 이런 색상 아주 똘망똘망하니 아주 멋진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루즈. 루즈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아, 이쪽에 또 연지가 잔뜩 있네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신상입니다. 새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시기만 하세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커가지고 자구가 이렇게 쭉 내려와서 있는데 이렇게 큰 얼굴이 진짜 연지 바른 것처럼 됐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이렇게 연지라울. 자, 이 아이는 블랙탑 군생. 블랙탑 군생이 굉장히 이쁜 얼굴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삼두 군생, 사두 군생도 아주 이렇게 이쁜 얼굴을 하고 있답니다. 이두 군생은 더 멋져요. 와, 진짜 이쁘다. 사두 군생. 블랙탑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거미바이솔, 왕거미바이솔입니다. 이렇게 얼굴 하나에 이렇게 이 정도로 굵직굵직하니 아주 이 아이가 자구를 잘 내죠. 이렇게 자구를 잘 내는 아이랍니다. 이렇게 삼두는 좀 작고 거미바이솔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그 다음에 부엉이 바이솔, 부엉이, 부엉이, 부엉이 이렇게 똘망똘망하니 색상이 참 예뻐요. 색상이 참 독특하게 생긴 색상이랍니다. 회색도 아닌 색감이 실제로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보는 것보다. 아, 이제 좀 볕이 좀 나네요. 아우, 굉장히 추워요. 이렇게 부엉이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델럭스 이렇게 핑크핑크 라인을 완전히 물을 띄우면서 요런 색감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핑크핑크 너무 매력있죠. 요런 식으로. 아, 얼굴도 크고 아주 좋습니다. 한두는 요런 모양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한두짜리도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델럭스도 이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제이드, 제이드는 지금 색상이 완전히 진짜 이렇게 가을색, 완전 갈색, 갈색을 이렇게 내고 있어요. 또 그러면서도 이렇게 똘망똘망 이제 얼굴이 점점 작아져 가지고 오므라지고 있죠. 요런 모양을 하고 있는 제이드 이천 원에 나갑니다. 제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또 날씨가 추우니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렇게 세일할 때 바이솔 품어서 찜하셔서 심어서 밖에다 놓으셔가지고 내년 봄에 아주 이쁜 아이들 얼굴을 볼 수 있게끔 품어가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